이번 주 ACTS 청년부 광고 내용입니다. OC 지역 청년들의 예배 회복을 위해 KLS 청년 worship이 진행 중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지상 대명령에 순종하고 예배 회복을 원하는 청년들의 많은 관심과 섬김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KLS 공식 페이스북 계정 또는 인스타그램 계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월 17일 청년부 주일 예배 후 카페테리아에서 크리스마스 파티 및 선물 교환식이 있습니다. 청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성탄절 예배와 송구영신 및 신년 예배 안내입니다. 매주 토요일 아침 9시에 청년부실에서 QT 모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토요일 아침을 말씀으로 여는 아름다운 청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청년부 모임 안내입니다. 다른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Been destroyed by your grace, we freely come. By your grace, we freely come.